배우님들 준비하시고 3, 2, 1, 액션!
휘황찬란한 꿈의 땅, 으리으리한 학부, 성대한 축제의 막이 곧 오르리!
잠깐만, 학생, 뭘 읊는 거지, 나나?
이건 닌자 진언입니다. 인력이 담긴 주술을 읊으면 영상이 100배는 더 다채로워질 거예요.
왠지 처음부터 믿음이 안 가는 학생이더라니. 됐어. 졸리나나 원숭이 외에 다른 내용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럼 계속하죠. 사람의 마음은 요괴를 낳고 연애는 초토가 되며 웃음이 울음으로 변하자 지나가던 협객이 돕네.
내가 대사할 차례야. 거만한 말을 떠올려보자.
AKA 스트레스 마왕은 지옥 출신. 학생들은 거두어 여유로운 마음. 내 말 한마디면 기억의 영역 전체가 우울에 빠져. 그리고 트라우마는 평생의 치료 대상.
이렇게 무자비한 닌자 진언이라니! 역시 야구방망이 닌자야!
불합격! 이건 랩 수업이 아니야!
나나!
불합격! 용감한 원숭이는 캠퍼스를 구할 영웅이라서 그렇게 약해 빠진 나나 소리를 내지 않아.
죄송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나!
파렴치한 요괴가 독설을 퍼붓자 협객이 검을 뽑아들고 요괴와 승부를 펼치네.
나나! 나나!
또 틀렸어! 아직 마왕을 쓰러뜨릴 힘을 얻지 못한 원숭이가 어떻게 그렇게 용감하지?
죄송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나.
내가 대사할 차례야. 원숭이를 모욕하는 말을 해보자.
말도 안 돼! 원숭이가 영웅 행세? 우스꽝스러운 털복숭이 얼굴! 당장 감옥으로 가서 바나나나 파먹어라! 날 향한 네 도전은 영원히 불가능하지!
이렇게 가차없는 닌자 진언이라니! 역시 야구방망이 닌자야!
불합격! 그런 식으로 원숭이를 공격하면 어떡해! 원숭이 팬들이 화낼 거야!
나나.
패배의 굴욕을 당한 협객은 슬럼프에 빠지자 곧 대사가 현인의 당부를 가지고 찾아오네.
나, 나나. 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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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학생은 지적할 만한 부분이었군. 다음 대사.
다낭 고생이 많아.
협객은 마음속에 잠언을 새기고 빛바랜 보검은 검광을 뿜어내네. 어제의 패자는 다시 기운을 내고 다시금 건방진 악당을 토벌하리.
또 내가 대사할 차례야. 이번에는 원숭이를 도발하는 말을 해야 해.
네 고집은 감탄할 만하지만 고집불통 폐급은 그래봤자 폐급. 우리의 실력 차는 기하급수적 차이. 당장 무릎 안 꿇으면 너는 뼈가루 행.
정말 무시무시해. 네 닌자 진원은 반걸음 사도의 경지에 이르렀어.
불합격! 자꾸 음악 강의 내용을 연기 강의에 접목시키지 마!
나나.
불합격, 불합격, 불합격이야! 미스터 레카, 촬영을 중단하죠. 이 학생들은 원숭이를 연기할 재능이 전혀